컴퓨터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프로그램만 바꾸어주면 컴퓨터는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없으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컴퓨터는 근본적으로 미리 작성된 프로그램을 단순히 수행하는 기계일 뿐입니다. 따라서 다양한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엔 프로그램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
어, 첫 번째로 프로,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는 프로그램과 프로그래밍 언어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어, 프로그램은 이제 컴퓨터가 실행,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이를 실행되기 위해서 차례대로 작성된 명령어의 모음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음, 잘 느낌이 안 오니까 음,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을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 우리가 이제 리포트나 워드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이제 워드 프로그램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회계 장부를 처리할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 그 다음에 사진 편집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프로그램. 우리는 보통 어, 컴퓨터로 이런 일을 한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그 일을 하는 거는 프로그램인 거죠. 음, 이 프로그램은 이제 라틴어에서 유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컴퓨터가 나오기 전에는 운동회나 음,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들의 시간표를 얻는 일컫는 말로 사용이 되었었고, 천구백사십육 년 네이처에서 컴퓨터 프로그램이 최초로 언급이 되었습니다. 어, 순서에 따라서 한 번에 하나씩 실행되는 명령어로 구성되어 있다. 컴퓨터가 수행해야 되는 절차다. 가 이제 프로그램의 기본 정의가, 정의입니다. 어, 컴퓨터는 영과 일로 이루어진 이진수만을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기계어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결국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면 기계로 만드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크게 운영 방법이나 실행 방법에 따라서 어, 대화형과 배치형으로 나누어지게 되고, 대화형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웹브라우저가 대화형의 가장 대표적이고, 배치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 전부 배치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또는 그리고 사용되는 분야에 따라서 응용 프로그램, util 프로그램, 시스템, 웹, 게임 프로그램 등으로 구분이 됩니다. 어, 프로그래밍 언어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음, 아까 잠깐 얘기했던 이진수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기계어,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해하기 쉬운 고급 언어, 그리고 기계어와 고급 언어의 중간 단계인 어셈블리어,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이거를 차례대로 살펴보면 기계어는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언어가 됩니다. 모든 프로, 프로그래밍 언어는 기계어로 변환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특정 컴퓨터의 명령어를 이진수로 표시한 것이 기계어죠. 그렇기 때문에 기계어는 음, 사용하는 프로세서, 즉 하드웨어에 종속되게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셈블리어는 어, 씨피유 명령어를 기호로 표시한 프로그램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명령어로 표시했기 때문에 숫자보다는 명령어니까 사람들이 알기는 더 쉽지만 명령어의 구성이기 때문에 어렵고 오류 발생이 쉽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 언어, 여기서 고급이라는 단어는 사람이 이해하기가 더 쉽다, 기계어보다 어셈블리어보다 이해하기 쉽다라고 해서 이제 고급 언어, high level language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셈블리보다 높은 수준, 그 이 높은 수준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좋고, 그리고 컴퓨터 구조에 종속되지 않고 독립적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종류를 살펴보면 천구백오십 년대 수치 계산용으로 만들어진 포트란, 오십구 년에 비즈니스 사무처리용으로 만들어진 코볼, 천구백칠십 년 교육용 언어로 구조적 프로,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얘기되어지는 파스칼, 천구백칠십 년대에 데니스 리치에 의해서 개발된 C 언어, 그 다음에 객체 C 언어에 객체 지향적인 요소들이 추가된 어, C 플러스 플러스, 씨 뿔뿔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구십오 년도에 객체 지향 언어로 어, 인터넷상에서 바로 실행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자바 정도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우리가 이번 학기 동안 배우게 될 C 언어의 특징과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 언어는 이제 육십구 년부터 칠십삼 년까지 에이티앤티 벨 연구소의 데니스 리치가 개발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이 이제 언어의 이름이 C가 된 거는 이 앞에 개발됐던 언어가 B였기 때문에 그 다음 버전이다 해서 C가 됐고, 그리고 음, 이 C는 이제 유닉스 운영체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실제로는 이제 어, 여러분도 이제 웹으로 검색해 보면 알겠지만 이제 스페이스 트래블이라는 핑퐁 게임을 하기 위해서 켄 톰슨과 데니스 리치가 기본 컨셉을 가지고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이제 어, 프로그래밍 쪽에서 이제 프로그래밍의 노벨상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러니까 튜링상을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켄 톰슨과 데니스 리치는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C 언어의 특징은 이게 산업용으로나 실제 제품에 적용되는 언어이기 때문에 어, 간결하고 효율적이고 이식성이 뛰어나고 고수준 저수준 프로그래밍이 모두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 쉽게 배울 수 있는 형태로는 만들어지지 않았죠. 그래서 배우기는 상대적으로 어려운 것이 C 언어의 특징입니다. 이거를 차례대로 살펴보면 어, 첫 번째, 간결한 언어. 꼭 필요한 기능만 들어가 있고 모든 표기법들이 아주 간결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문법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효율적입니다. 어, 컴파일된 프로그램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되게 작기 때문에 효율적이고 실행 속도가 빠르고, 그리고 메모리를 어, 바이트 단위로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어, 저수준, 고수준, 그러니까 하드웨어 레벨에서부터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레벨까지의 프로그래밍이 모두 가능하고, 어, 스마트폰, 티비, 세탁기 안에 들어가는 어, 프로그램들은 거의 C로 개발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있는 안드로이드 폰의 운영체제도 C로 개발, 어, 개발된 거죠. 결국 이러한 특징을 만들기 위해서는 모듈 단위의 프로그램 작성을 지원하고 있고, 프로그램을 나누어서 분할 컴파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고수준 프로그램 작성이 가능하고, 하향식 설계, 구조화, 모듈화 등의 소프트웨어 공학적인 여러 가지 기법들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식성이 뛰어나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식성은 프로그램 코드 하나가 하드웨어, 프로세서가 바뀌더라도 어, 프로세스에 상관없이 컴파일러를 통해서 이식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어, 결국 이러한 장점을 가지게 된 이유는 많은 종류의 프로세서 씨피유들이 어, 각각의 C 컴파일러를 개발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 결국 다른 프로그램 language에 비해서 이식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는 C 언어가 가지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초보자들이 배우기 어렵다는 데 있죠. 어, 물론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잘 못하는 것도 있지만 영어를 하는 사람들도 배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언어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도 차근차근 살펴보면 음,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C, C 언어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어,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거, 거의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이 이제 C로 만들어져 있었고, 구십 년대에서는 C 플러스 플러스, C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고 있는데, 음, 이거는 C 언어의 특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제 객체 지향적인 특징을 추가한 언어가 이제 C 플러스 플러스, C 플러스 플러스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결국 C 언어의 상위 집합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C 언어는 앞으로 어, embedded 시스템들, 그러니까 스마트폰과 어, 생활가전, 아이오티가 형성되는 embedded 시스템들이 더 증가할 거고, 이러한 embedded 시스템들은 어, 씨피유와 메모리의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객체 지향적인 언어를 사용하기 힘든 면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C 언어는 어, 간결하고 빠른 코드 생산, 효과적인 하드웨어 제어가 가능한 가장 최적의 선택이 되기 때문에 미래도 굉장히 밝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세 번째로 알고리즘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고리즘은 어, 컴퓨터가 프로그램을 어떤 식으로 어떤 순서로 실행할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먼저 정의를 살펴보면 어, 어떤 문제를 풀기 위한 절차나 방법을 알고리즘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고, 어, 컴퓨터 프로그래밍에서는 어, 실행하는 명령어들의 순서를 얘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의된 음, 유한개의 규칙과 절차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결국 이러한 것들은 아라비아 숫자를 사용해서 연산을 수행하는 순서를 어떤 식으로 결정할 것이냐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국 부여된 문자가 수학적인 것인지 사람 손에 해결할 것인지 컴퓨터로 해결할 것인지 관계없이 적용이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알고리즘의 좋고 나쁨에 따라 구하는 결과는 똑같습니다. 단지 차이는 시간과 그 다음에 조작성에 큰 차이가 날 수가 있고, 똑같은 결과를 얻는데 보다 짧은 시간 내에 보다 편리하게 얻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알고리즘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을 만족하기 위한 조건은 입력, 출력, 명백성, 유한성, 효과성인데, 결국 알고리즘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짜고 어, 작성된 프로그램이 알고리즘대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명백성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효과적으로 실행되는지에 대한 실행 가능 여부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죠. 우리가 요리를 할 때 어, 오븐과 그 다음에 요리 재료만 있으면 누구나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을까요? 안 되, 어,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오븐과 음, 각 재료들을 어떤 식으로 어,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순서가 빠져 있으니까요. 그거를 요리에서는 이제 레시피라고 얘기를 하고 컴퓨터 프로그래밍에서는 알고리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컴퓨터에서 명령을 내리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안다고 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어, 주어진 문제를 어떤 절차에 따라서 해결할 것인지가 중요하고, 이것이 빠져 있으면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문제를 해결하는 절차가 바로 알고리즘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빵을 만드는 알고리즘을 한번 살펴보죠. 오븐과 재료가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빵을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죠. 먼저 빈 그릇을 준비하고 이스트를 밀가루, 우유에 넣고 저어주어서 반죽을 만들죠. 그때 버터, 설탕, 계란을 추가로 넣고 섞게 되고, 이것을 따뜻한 곳에 놓아서 발효를 시키죠. 그리고 난 다음에 백칠십 도, 백팔십 도 오븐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굽게 되면 빵이 됩니다. 결국 어, 재료와 오븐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빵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따라서 맛있는 빵이 되기도 하고 맛없는 빵이 되기도 하고 덜 익은 빵이 되기도 하고 새까맣게 탄 빵이 되기도 하겠죠. 결국 빵을 만드는 것처럼 그러한 절차들이 알고리즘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의 알고리즘을, 알고리즘을 생각해 보죠. 이제 프린터가 동작하지 않을 때 어, 제일 좋은 방법은 에이에스를 요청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확인해야 될 것들이 몇 개가 있겠죠. 전원이 연결되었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연결이 안 되어 있으면 전원을 연결하면 되는 거고, 종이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안 되면 종이를 삽입하고, 토너가 충분한지 확인을 하고, 안 되면 토너를 교체하고, 그리고 나서 에이에스를 요청하면 될 것입니다. 결국 어떤 문제나 일을 처리하는 순서가 알고리즘이라고 얘기하고, 그러한 알고리즘을 이런 식으로 어, 기호를 사용해서 정리하는 것들을 그러니까 순서도 플로우 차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알고리즘을 만드는 방법이 되게 중요한데, 알고리즘은 어, 문제를 쪼개서, 그러니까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작은, 작은 크기로, 작은 단위, 실행 단위로 분해해서 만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방을 청소한다 라고 하면 먼저 환기를 시키고 물건을 정리하고 진공청소기를 돌리고 걸레질을 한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거실을 청소한다 도 마찬가지일 테고, 부엌을 청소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직관적으로 청소한다 라고 얘기하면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지만 우리는 프로그램을 짜고 있기 때문에 컴퓨터들은 그런 걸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고리, 컴퓨터 프로그래밍에서의 알고리즘은 각 명령어 단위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서 컴퓨터에 알려주는 명령어들의 집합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프로그램 개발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프로그램 개발 과정은 크게 여섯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요구사항 분석, 알고리즘 개발, 소스코드 작성, 컴파일 링크, 실행과 디버깅, 유지보수. 이렇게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고, 이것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일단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 때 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것인지는 누군가가 요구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요구사항 명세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프로그램은 어떤 기능을 가져야 되고 어떤 기능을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성능은 예를 들어서 실행시켰을 때 어, 어느 정도 빠른 속도로 어느 정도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어야 된다. 또는 목표는 음, 데이터 호환이 몇 개까지 되어야 된다라는 목표 사항들, 이러한 등등을 얘기 정리하는 것들이 이제 요구사항 명세서고, 그래서 먼저 이러한 요구사항을 분석을 해야 됩니다. 정리하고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 이러한 요구사항들을 분석해서 어떤 단계로 어떤 순서로 프로그램을 만들 것인지, 작업을 처리할 것인지를 설계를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하죠. 아까 얘기한 순서도나 의사코드를 가지고 일단 큰 틀과 아웃라인을 잡게 됩니다. 여기서 되게 전체 프로그래밍 개발 과정에서 알고리즘 개발에, 알고리즘 개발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 컴파일하고 링크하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과정들을 반복해서 겪게 되기 때문에 알고리즘 개발이 가장 핵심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이 개발되면 어, 각 단계의 프로그래밍 언어로 작성하는 것을 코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러한 코딩은 어, 소스 프로그램이나 소스 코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내가 사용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서 원하는 작업의 내용을 기술한 것, 알고리즘대로 기술한 것이 이제 소스 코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것들을 음, 내가 원하는 컴퓨터, 음, 보통 이제 윈도우즈라고 생각하는데 윈도우즈 말고도 운영, 운영체제들은 되게 많기 때문에 그 운영체제의 하드웨어에 맞는 형태로, 형태로 기계어로 변환하는 것을 이제 컴파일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어, 컴파일의 출력 파일은 오브젝트 파일이 되는데 오브젝트 파일들을 라이드, 라이브러리하고 연결해서 이제 실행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을 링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머들이 여러 가지 기능들을 작성해 놓은 프로그램을 소스 코드들을 라이브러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러, 이렇게 컴파일 링크 단계를 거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잘 실행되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뭐 이때 발생하는 오류는, 오류, 오류들은 에러들은 두 가지, 크게 나누면 두 가지가 있는데 런타임 에러하고 이제 logical error. 그래서 이러한 에러들을 수정하는 것을 디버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유지보수 단계가 있습니다. 디버깅이 끝난 후에도 보통 디버깅 기간은 짧게는 일주일에서 길게는 몇 달이 걸리지만 디버깅을 한 후에도 어, 프로그램의 오류, 버그가 남아있을 수 있는 이유가 있고, 그리고 소프트웨어가 개발되고 난 다음에도 사용자 요구에 의해서 요구사항들이 추가될 수 있기 때문에 유지보수까지 일반적으로 프로그램 개발 과정에 포함이 됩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러 퀴즈를 풀어보세요. 오늘 학습한 내용을 복습하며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확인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